지난주에 둔촌주공 때문에 모든 게시판과 커뮤니티가 난리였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둔촌주공의 가격이 너무 비싸서 못 넣으셨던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한 대안으로 강동 헤리티지 자이 청약이 떴습니다. 물론 둔촌주공의 분양가가 비싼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조합 간의 갈등, 시공사 간의 갈등, 여러 가지 갈등과 이슈들이 있었죠. 그래서 그런지 이 강동 헤리티지 자이의 조합들이 좀 현명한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분양가를 좀 낮추더라도 완판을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둔촌주공의 경우 오 구 타입의 분양가가 십억 원을 넘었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청약 공고가 뜬 강동 헤리티지 자이 오 구 타입의 분양가가 칠억 원대에 나왔어요. 일단 가격으로만 봐도 이, 삼억 정도는 싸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물론 입지적인 차이와 학군적인 차이, 많은 부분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강동 헤리티지 자이의 장점들을 좀 좋게 보고 있는데요. 우선 몇 년 후에 길동 생태공원역이 생기면 구 호선의 초역세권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길동 자연생태공원이 있죠. 숲세권입니다. 그리고 한정거장만 가면 중앙보훈병원이 있습니다. 병세권이죠. 여러 요건들을 봤을 때 아이를 키우거나 노년 가구가 살기에 적합한 아파트입니다. 구 호선은 현재 사 단계 연장 사업을 열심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길동 생태공원을 지나 한영고역을 지나서 고덕역을 지나죠. 그리고 고덕 강일 일 역으로 가는데 바로 이곳에 고덕 비즈밸리가 생깁니다. 고덕 비즈밸리는 강동구에서 만들어지는 대규모 일자리 타운이죠. 여기 고덕 비즈밸리 오른쪽에 제가 반값 아파트 분양 소식에 대해서 전달 드린 것이 있어요. 여기도 조만간 분양을 할 예정이니까 약 삼억대, 사억대로 아파트를 분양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 반값 아파트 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강동 헤리티지의 자이 장점이 또 있습니다. 여기가 길동이거든요. 둔촌동과 명일동이 이 강동구에선 가장 좋은 지역들인데 그 사이에 샌드위치처럼 딱 껴있죠. 이 고덕과 둔촌의 인프라를 동시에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 가지 예로 이 강동구 명일동의 학원가가 굉장히 유명하죠. 여기 학원가까지 자차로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강동자이 헤리티지입니다. 하지만 우리 이공삼공 분들이나 청약을 받는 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직주 근접입니다. 한 정거장 떨어져 있는 중앙보훈병원역에서 급행을 타면은 앞으로 강남의 중심이 될 지역인 삼성역 이쪽까지 십 분대에 도착이 가능합니다. 또한 현재 강남의 중심인 신논현역까지는 이십 분대에 도착이 가능하죠. 그만큼 강남 접근성이 좋습니다. 뭐 지하철뿐만 아니라 자차 접근성도 굉장히 좋은데요. 여기서 둔촌 주공을 지나서 올림픽공원을 따라서 올림픽대로를 타면은 마찬가지로 삼성동까지 이십 분대면 도착이 가능하고요. 물론 출퇴근 시간대는 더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부상할 업무타운인 고덕 비즈밸리가 있죠. 여기까지도 자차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데요. 우선 명일동 쪽으로 가면은 십 분대면 도착이 가능하고요. 왼쪽으로 천호동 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가서 상일동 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한 곳이 막히면 다른 곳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접근성이 좋다는 말이죠.
그리고 제가 항상 다른 영상들에서도 강조를 드렸지만 요 세종포천 고속도로의 미래 가치가 엄청 좋다. 그리고 강동 헤리티지자이는 바로 이 고속도로 옆에 위치한다. 이 부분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종포천 고속도로는 약 이 년 뒤에 개통 예정이죠. 강동 헤리티지자이의 개요를 짧게 보고 넘어갈게요. 여기는 길동에 위치하고요. 민간 분양 방식이고 기존 신동아 아파트 일, 이 차 재건축 현장입니다. 그리고 특징은 단일 면적을 일반 분양한다는 거예요. 즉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오 평형 하나만 있습니다. 총 천삼백여 세대 중 약 이백십구 세대를 분양하는 사업입니다. 시공사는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자이, 지에스건설이고요. 입주 예정일은 지금으로부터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청약 일정은 십이월 십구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이십일, 이십일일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 일정을 꼭 스케줄에 넣어 놓으시기 바라고요. 특별공급 세대수를 보면은 우선 신혼부부와 생애최초를 주목할 수 있습니다. 신혼부부가 사십삼 세대, 생애최초가 이십일 세대인데요. 여기서는 신혼부부의 세대수가 좀 더 많기 때문에 자녀가 한 명이라도 있다면 신혼부부 특공을 노리는 게 조금 더 유리하고요. 생애 최초는 여기에 일 인 가구분들이 엄청나게 지원을 할 거예요. 그래서 박터지는 경쟁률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여기가 방 세 개짜리 이십오 평형인데 다자녀 가구가 이십일 세대나 배정이 됐어요. 사실 자녀가 세 명 이상이면 이십오 평에 살기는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양가입니다. 일 층이 가장 저렴하죠. 한 육억 오천 정도? 그리고 고층은 가장 비쌉니다. 한 칠억 칠천 정도 되는데요. 따라서 확장비랑 옵션 이런 것들 다 포함하면 한 칠억 중반에서 칠억 후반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앞서서 신혼부부와 생애최초 특별공급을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는 일 인 가구 분들이 아마 많이 지원을 하실 거기 때문에 생애최초 특별공급에 대해서 간단히 언급하고 넘어갈게요. 여기 수도권 거주자분들이 청약을 넣을 수 있지만 사실 서울 거주자분들로 다 끝날 겁니다. 따라서 경기도나 인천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당첨되기 쉽지 않고요. 일반 공급 일 순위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자가 당연히 생애최초 특별공급에 넣을 수 있죠. 그리고 혼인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가 있는 자, 이렇게 생애최초 특공을 넣을 수 있는데 추첨제로는 일 인 가구도 넣을 수가 있죠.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소득 기준과 자산 기준이 있습니다. 이것도 참고를 하셔야 되고 소득세 오 년 이상 납부 조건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치금액은 삼백만 원. 여기는 오 구 타입밖에 없기 때문에 서울특별시에 거주하시는 분이라면은 삼백만 원 이상이 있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단지 배치도를 보면은 여기서 다른 평면들은 조합원들이 다 가져갔습니다. 천 세대 정도를 조합원들이 다 가져갔고 나머지 이백십구 세대, 요 타워형의 평형만 우리가 일반 분양으로 당첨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도 배치가 나쁘지 않아요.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 이제 남향을 빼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무난한 단지 배치도고요. 평면도를 봐도 되게 무난한 오 구 타입의 타워형 평면도를 뽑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투자 분석을 해볼게요. 여기 강동 헤리티지자이 바로 위쪽에 이편한 세상 강동 에코포레라는 아파트가 있어요. 신명초등학교 왼쪽에 있는 아파트죠. 여기도 신축급인데요.
지금 가격을 보면은 오구 제곱미터가 십억 원 정도의 호가에 올라왔습니다. 작년에는 십삼억 원까지 거래가 되었던 단지입니다. 하지만 이 부동산 하락장을 여기라고 벗어날 수는 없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칠억대의 분양을 받는다면 이, 삼억 원 정도의 안전마진을 확보할 수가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조금 더 밑에 있는 아파트를 볼 건데요. 바로 둔촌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천호대로를 사이에 끼고 길동과 둔촌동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입지적으로는 이 둔촌 푸르지오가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는 이천십 년식이라서 강동 헤리티지자이가 입주할 때쯤이면 한 십오 년 정도의 연식차를 나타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매매가가 구억 오천만 원 정도에 올라와 있는데요. 최근에는 한 팔억 오천만 원 정도의 실거래가가 이루어졌습니다. 작년에는 최고 십이억 원까지 찍었던 단지고요. 입지가 강동 헤리티지 자이보다 좋기는 하지만 세대수도 좀 더 적고 연식 차이도 꽤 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강동 헤리티지 자이 청약을 요약해 볼게요. 그런데 여기가 조건들이 좀 엄격합니다. 재당첨 제한 십 년은 물론이고요. 전매 제한도 십 년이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거주 의무가 삼 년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거주를 삼 년은 최소한 하셔야 되는 페널티가 있어요. 이 부분은 꼭 고려하셔서 청약을 넣으시기 바라고요. 계약금 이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이십 퍼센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계약금 이십 퍼센트 정도면 한 일억 오천 정도니까 이 정도 계약금은 꼭 가지고 있으셔야 넣으실 수가 있는 사업지입니다. 중도금 대출 육십 퍼센트 중에 오십 퍼센트는 대출이 가능하고요. 여기도 이자 후불제이기 때문에 나중에 한 번에 낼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강동 헤리티지자이의 특징을 정리해보면 구 호선 사 단계 연장의 가장 큰 수혜를 받을 단지이고요. 이 구 호선 역은 이천이십팔 년 개통 예정입니다. 강남권 지하철 접근성, 자차 접근성 둘 다 좋고요. 고속도로 호재인 세종포천 고속도로가 이천이십사 년 개통할 예정이라서 입주하는 동시에 세종포천 고속도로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저한테 가장 중요한 숲세권, 병세권이고 명일동 학원가를 이용하기도 용이하고 그리고 고덕 비즈밸리 호재도 있는 좋은 아파트 청약 단지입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강동 헤리티지자이 청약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청약을 넣으신 분들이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